자, 시그마의 정의에 대한 유형이에요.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기역부터 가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J는 9부터 15까지 AJ는 시그마 N은 1부터 15까지 AN과 같다라는 거. 얘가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의 합, 아홉 번째부터 15번째 항까지 합. 그럼 첫 번째부터 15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기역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자, 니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의 K 플러스 3제곱은 시그마 i는 5부터 14까지 2의 i 마이너스 1제곱. 자, 직접 시그마 정의 이용해가지고 합으로 표현을 해보면, 자, 얘는 K가 1일 때 2의 4제곱, 2일 때 5제곱 쭉쭉쭉 해서 10일 때가 2의 13제곱까지 합. 자, 얘는 i에다가 5부터 넣어줘. 5부터 넣어주면 4, 6 넣어주면 5, 쭉쭉쭉 해서 14 넣어주면 빼기라니까 13까지. 똑같네요. 니은도 맞다라는 거. 자, 디귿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a의 k제곱. 얘가 a1 마이너스 a11과 같다. 이거 맞냐? 기호? 니네 똑같아 이렇게 써있어?
아니요.
어떻게 써있어? 내 건 왜 이렇게 그치?
K 플러스 1이 아래로 가 있어.
이거 뭔가 이상해. 지수가 아니라 여기가 k 플러스 1, k.
네.
자, 그러면 k가 1일 때 넣어주면 a2 마이너스 a1, 2 넣어주면 a3 마이너스 a2, 쭉쭉쭉 해가지고 10 넣어주면 a11 마이너스 a10 이렇게 돼서 뿔마 뿔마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래서 좌변이 a11 마이너스 a1이야. 근데 얘는 a1 마이너스 a11이니까 부호가 반대라서 디귿은 틀렸다라는 거. 자, 리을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4k 플러스 8은 시그마 i는 3부터 10까지 4i랑 같다. 자, 얘는 <clears throat> k 대신에 1 넣어주면 여기는 얼마야? K 대신 1 넣어주면 12, 2 넣어주면 16, 공차가 4인 등차 수열로 8일 때까지 8, 4, 32, 40까지 더해주는 거네요. 자, 우변은요. I가 3일 때부터 10일 때까지 i에 3 넣어주면 12, 4 넣어주면 16, 5 넣어주면 20, 쭉쭉쭉 해서 10 넣어주면 40. 똑같죠? 리을 같다라는 거고 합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같은지 다른지 판단해보면. 자, 마지막 니은 시그마 k는 1부터 4까지 3k-15의 제곱은 시그마 i는 6부터 9까지 9i의 제곱.
자, 좌변에 k 대신에 1부터 넣어보면 3 빼기 15니까 마이너스 12의 제곱 더하기 2 넣어주면 3 더해져서 마이너스 9의 제곱 쭉쭉쭉 해가지고 4 넣어주면 4, 3, 12. 4개밖에 안 되네. 그 다음 3 넣어주면 마이너스 6의 제곱, 그 다음 3 더하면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게 좌변이고. 자, 우변 얘 i가 6일 때부터 9, 얘 9로 묶은 다음에 얘는 앞으로 꺼낸 다음에 6일 때부터 넣어주면 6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도 9를 꺼내서 생각을 해볼까? 9를 꺼내서.
앞에 마이너스.
응?
아, 아니요.
아니야?
네.
6일 때부터 9일 때까지 맞지? 근데 어차피 9를 꺼낸다고 해도 얘가 1이면서 같아질 수는 없네요. 그죠? 그래서 미음은 틀렸다. 그래서 합으로 표현해가지고 판단해보면 기역, 니은, 리을만 맞다라는 거. 옳은 것의 개수는 3개다. 자, 2번 가볼게요. 함수 fx가 f5는 7, f28은 22를 만족시킬 때 시그마 k는 2부터 24까지 fk 플러스 3 마이너스 시그마 i는 10부터 32까지 f의 i 마이너스 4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요. 자, 얘도 시그마 정의에 맞춰서 값을 넣어본 다음에 얘가 뭐랑 같은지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앞에 있는 요 시그마부터 k 대신에 2 넣어주면 F5, 3 넣어주면 F6, 4 넣어주면 F7 쭉쭉쭉 해서 24 넣어주면 F27 빼기 i가 10이면 F6, F7 쭉쭉쭉 해가지고 32 넣어주면 32 빼기 4, F28이 된다라는 거. 그럼 앞에서부터 6, 7, 27까지 싹 빼주면 남는 게 F5 마이너스 F28. F5가 7, 28이 22니까 빼주면 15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의 정답은 2번이다. 넘어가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식의 변형을 통해서 시그마를 계산하는 거야. 공식 이용하는 게 아니라.
소거를 많이 이용을 할 건데 유형 2번은 자, 유형 2번에 6번에 1번부터 가봅시다. 자, 다음을 간단히 계산하여라. K가 1일 때부터 n일 때까지 AK 플러스 1 마이너스 AK. 이웃한 항의 차로 표현이 될 때. 자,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자, 그럼 K가 1일 때 넣어주면 A2 마이너스 A1, 2 넣어주면 A3 마이너스 A2, 3 넣어주면 A4 마이너스 A3 쭉쭉쭉 해가지고 n 넣어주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니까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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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라지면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1이 된다라는 거. 자, 1번은 이웃한 두 항 사이의 차로 일반항이 주어질 때. 자, 2번 K는 1부터 N까지. 이번에는 두 개의 항 차이죠. 항의 번호가 두 개가 차이 날 때. 자, K가 1이면 A3 마이너스 A1, K가 2면 A4 마이너스 A2, 3이면 A5 마이너스 A3 쭉쭉쭉 해가지고 n-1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n 넣어주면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되면서 플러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4 마이너스 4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래서 앞에 두 개 남습니다. 그럼 뒤에도 똑같이 두 개가 남아야겠죠. 앞에 두 개 이렇게 사라지면서. 그래서 남는 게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A3 더하기 아니죠. 플러스부터 쓸게요. 그러면 AN 플러스 2 더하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3 A2 마이너스 A2 마이너스 A1이 남는다라는 거. 자, 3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얘를 2분의 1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의 K 임을 이용하여 얘를 계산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얘는 뭐야? 일단 요거 이용하지 않고 이것만 딱 주어지면 우리 뭐야? 얘 공식으로 외워라 라고 했지. 2분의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외워라 라고 했는데 얘를 요 공식 이용하지 않고 소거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계산해봐라 라는 거지. 식을 변형을 해서. 자, 그랬을 때 이 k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이웃한 두 항 사이의 곱으로 표현을 할 건데 곱으로 표현할 때는 k를 기준으로 해서 k보다 하나 큰 거, k보다 하나 작은 거를 보는 거야. 그래서 k보다 하나 큰 거 곱한 거에서 k보다 하나 작은 거 곱한 거를 뺄 건데, 자, k에다가 k보다 하나 큰 거, k에다가 k보다 하나 작은 거를 뺄 건데 k랑 같아지려면 k로 묶었을 때 여기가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2가 곱해져, k. 그래서 전체적으로 2분의 1을 곱해가지고 k를 이렇게 변형을 해서 소거를 이용한다라는 거야. 이해돼?
K를 기준으로 해서 K보다 하나 더 큰 거, K보다 하나 더 작은 거 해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에서 뺀 거. 단 빼면 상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상수가 얼만지를 그 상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그 상수의 역수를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K 대신에 얘를 싹 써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분의 1에 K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곱하기 K 2분의 1 앞으로 꺼내주고요. 1 넣어주면 K 대신에 1 넣어주면 1 곱하기 2 마이너스 1 넣어주면 0 곱하기 1 더하기 K 대신에 2 넣어주면 2 곱하기 3 마이너스 1 곱하기 2 3 넣어주면 3 곱하기 4 마이너스 2 곱하기 3 쭉쭉쭉 해가지고 n 넣어주면 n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n-1 곱하기 n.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앞에 한 개 뒤에 한 개 남아. 근데 얘는 0이잖아. 사라지면서 남는 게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연수의 합, 1부터 n까지의 자연수의 합을 소거를 이용해서도 계산할 수 있다. 다음과 같이 변형해서. 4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 자, 얘를 위와 같은 방법으로 또 계산하래. 공식 이용하지 말고 소거 이용해라 이 말이야. 자, 얘는 뭐야? K, k 플러스 1이 곱해졌잖아. 그치? 연속한 자연수. 그러면 k 플러스 1보다 하나 큰 거, 그리고 하나 작은 거, k를 기준. 연속한 4개. 자연수 생각한 다음에 큰 거 곱한 거에서 작은 거 곱한 거 뺀 걸로 변형을 하는 거야. 그러면 k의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2 빼기 k-1 k, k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뭐야? 얘가 공통이니까 얘로 묶어주면 k 플러스 2에서 k 마이너스를 빼줄 거 아니야. 그러면 앞에 뭐가 곱해지냐면 3이 곱해져. 3. 그래서 이 앞에 3분의 1을 싹 곱해가지고 k 곱하기 k 플러스 1을 소거할 수 있는 식의 형태로 변형을 해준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러면 요거 이용해주면 얘는 3분의 1에 k 대신에 1 넣어주면 1, 2, 3 빼기 k 대신에 1 넣어주면 0, 1, 2. 1 넣었을 때 2 넣어주면 2, 3, 4 빼기 1, 2, 3.
3 넣어주면 3, 4, 5 빼기 2, 3, 4 쭉쭉쭉 해가지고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마이너스 n-1, n, n 플러스 1 써주면 뿔, 마, 뿔, 마, 뿔, 마 이렇게 사라지면서 요거랑 요거 남는데 얘 0이니까 사라진다. 따라서 3분의 n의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로 계산된다라는 거죠. 됐어요? 4번. 자, 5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k임을 이용해서 얘를 계산하여라. 자, 얘는 뭐 소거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죠. 얘는 시그마의 성질로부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에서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를 빼준 걸로. 자, 얘는 4번에서 뭐라 했냐면 3분의 n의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였고요. 얘는 위에서 3번에서 뭐다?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었다. 그래서 얘들 빼준 걸로 계산해야겠죠. 됐니? 자, 그럼 6으로 통분. 여기 2 곱하고 여기 3 곱하고. 그리고 분자가 n의 n 플러스 1이 공통인수니까 2n 더하기 4 마이너스 3. 따라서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거죠. 5번. 자, 6번에 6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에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2 얘를 계산하라 라고 했지. 자, 이번에도 연속한 세 자연수의 곱이죠. 자, 얘도 소거 형태로 계산을 하려면 k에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2 다음 자연수 k 플러스 3 얘보다 하나 앞에 있는 자연수 k 마이너스 1 맞아? 그래서 앞에 있는 거 곱한 거에서 뒤에 있는 거 곱한 걸 빼준 형태로 표현하면 된다.
그럼 뭐다? K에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2에 K 플러스 3에서 빼기 K-1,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써주는데 이러면 상수 차이 난다고. 공통인수 얘랑 얘로 묶으면 뭐? K 플러스 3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되니까 얼마? 4. 그래서 그거의 역수를 곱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4. 4의 역수. 자, 그래서 얘를 요렇게 변형한 다음에 이제 4분의 1은 앞으로 꺼내고요. 자, 1 넣어주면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빼기 1 넣어주면 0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3, 2 넣어주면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쭉쭉쭉 해가지고 n 넣어주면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 마이너스 n-1에 n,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뿔마 뿔마 사라지고 남는 거. 얘 0 돼서 또 사라지니까 결국에는 남는 게 4분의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에 n 플러스 3이다 라는 거. 됐니? 자, 이번에는 분수 형태, 식의 변형을 이용한 시그마 계산. 부분분수 이용하는 분수 형태입니다. 유형 3번, 10번. 분수 형태도 마찬가지로 소거 이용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1 마이너스 ak 플러스 1분의 1을 간단히 하여라. 자, k 대신에 1 넣어주면 a 1분의 1 마이너스 a2분의 1, 2 넣어주면 a2분의 1 마이너스 a3분의 1 쭉쭉쭉 해서 n 넣어주면 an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 마뿔 마뿔 사라지면서 남는 게 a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이다 라는 거. 요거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라. k는 1부터 n까지 2k 마이너스 1에 2k 플러스 1분의 1을 계산하라 라는 거죠. 뭐야 이거? 자, 분모 곱해져 있으면 a 곱하기 b분의 1은 b에서 a 뺀 것분의 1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과 같다라는 거 이용해주면, 자, 얘에서 얘 빼주면 2죠. 2분의 1은 앞에 싹 꺼내주고요. 2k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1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1부터 싹싹싹 넣어주면 얘로부터 첫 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 여기다 1 넣어주면 1분의 1 마이너스, 그죠? 얘가 n 플러스, 얘가 지금 an이니까 마지막 2n 더하기 1분의 1이 남는다라는 거죠. 자, 계산해볼게요. 2분의 1의 통분해서 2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약분 약분돼서 2n 더하기 1분의 n이다 라는 거. 3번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1 마이너스 ak 플러스 2분의 1 얘를 간다냐? 자, 얘도 1부터 넣으면 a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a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a3분의 1 마이너스 a5분의 1, a4분의 1 마이너스 a6분의 1 쭉쭉쭉 해가지고 n-1 넣어주면 a n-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 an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지면 앞에 또 두 개 남죠. 그래서 뒤에도 두 개 남아야 된다. a1분의 1 더하기 a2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분의 1. 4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1을 계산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얘도 부분분수 이용해주면 얘에서 얘 빼주면 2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고 얘를 ak분의 1이라고 주면 얘가 ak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3번에서 우리가 소거했던 식 가지고 2분의 1에 여기다가 1이랑 2 넣은 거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여기 남는 게 뭐야? k 플러스 2번째 마이너스 k 플러스 1번째. k가 아니라 n이죠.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자, 그리고 계산하면 얘가 2분의 3이니까 4분의 3 마이너스 여기만 통분해서 계산할게요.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n 플러스 2 더하기 n 플러스 1 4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다 곱해야겠구나. 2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에 2n 더하기 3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분수 유리식 길이는 계산해주세요. 귀찮더라도. 와, 씨. 다 소거야. 아, 겁나 힘드네. 자, 유형 4번. 두 개 나왔어. 13번.
이번에 루트를 갖고 있는 식의 변형. 13번에 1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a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k를 간단히 하여라. 자, 1 넣어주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a1, 2 넣어주면 루트 a3 마이너스 루트 a2 쭉쭉쭉 해가지고 루트 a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n. 뿔마 뿔마 소거해주면 루트 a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1과 같다라는 거죠. 1번. 자, 이거 이용해서 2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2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k 마이너스 1을 간단히 하여라 라는 거. 자, 얘를 ak라고 놓으면 얘가 ak 플러스 1이니까 남는 거 뭐야? 루트 a n 플러스 1 이게 남을 거니까 루트 2n 더하기 1 빼기 루트 a1이니까 여기다 1 넣은 거 1 요게 남는다라는 거. 소거해주면 1부터 n까지 루트 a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ak. 이번에는 항의 번호가 두 개 차이 나는 거. 그러면 1 넣어주면 루트 a3 마이너스 루트 a1 더하기 2 넣어주면 루트 a4 마이너스 루트 a 3 넣어주면 루트 a5 마이너스 루트 a3 쭉쭉쭉 해가지고 루트 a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n 마이 루트 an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an. 뿔, 마, 뿔, 마, 뿔, 마 사라지겠죠? 그래서 남는 게 결국엔 루트 an 플러스 2 더하기 루트 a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2 마이너스 루트 a1. 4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k를 계산하라. 그러면 얘를 ak라고 두면 얘가 ak 플러스 2니까 딱 3번의 형태고요. 그럼 맞춰서 써보면 뭐다? 루트 an 플러스 2니까 n 뭐야? 루트 n 플러스 2 더하기 하나 더한 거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여기다 2 넣은 거 1 넣은 거 이렇게 4개의 항이 남는다라는 거죠.
마지막 유형 5번 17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뭐야? 로그를 갖고 있는 거 변형해가지고 수열의 합 구하는 거야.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로그 ak분의 ak 플러스 1 얘의 합을 구하라. 자, 로그 갖고 있는 건 로그 성질 이용해서 합 계산하면 되겠죠. 일단 k 대신에 1부터 n까지 넣어주면 1 넣어주면 로그 a1분의 a2, 로그 a2분의 a3 쭉쭉쭉 해가지고 로그 an분의 an 플러스 1 얘의 합인데 로그끼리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이니까 로그 a1분의 a2, a2분의 a3 쭉쭉쭉 해가지고 an분의 an 플러스 1 사라지고 사라지고 따라서 로그 a1분의 an 플러스 1로 간단해진다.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로그 an 플러스 1 마이너스 로그 a1 이렇게 쓰셔도 돼요. 자, 2번은 k는 1부터 n까지 로그 ak분의 ak 플러스 2. 자, 얘도 1부터 쭉쭉쭉 넣어서 더해보면 k 대신에 1 넣어주면 로그 a1분의 a3, 로그 a2분의 a4, 로그 a3분의 a5, 로그 a4분의 a6 쭉쭉쭉 해가지고 로그 an-1분의 an 플러스 1, 로그 an분의 an 플러스 1, 2. 자, 밑이 같은 로그끼리 합은 진수끼리의 곱이니까 로그 a1분의 a3, a2분의 a4, a3분의 a5, a4분의 a6, an-1분의 an 플러스 1, an분의 an 플러스 2. A3, A3, A4, A4, A5, A5, A6, A6 하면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그래서 로그 A1 곱하기 A2분의 AN 플러스 1 곱하기 AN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factorial을 갖고 있는 시그마의 계산이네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플러스 1 팩분의 k. 자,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했어. 자, 얘는 뭐 이 상태로는 소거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요 일반항을 <coughs> k 자리에다가 k 플러스 1 마이너스 1 요렇게 변형을 해줄 거야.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나눴으면 k 플러스 1 팩분의 k 플러스 1 빼기 k 플러스 1 팩분의 1이 되면서 k 플러스 1, k 플러스 1 하나 약분하면 얘는 뭐가 남는다? k팩이 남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k팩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팩분의 1로 변형을 해가지고 1부터 n까지 넣어서 소거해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1 넣어주면 1팩분의 1 마이너스 2팩분의 1, 2 넣어주면 2팩분의 1 마이너스 3팩분의 1, 3 넣어주면 3팩분의 1 마이너스 4팩분의 1 쭉쭉쭉 해가지고 n 넣어주면 n팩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팩분의 1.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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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남는 게 1 마이너스 n 플러스 1팩분의 1이다 라는 거죠. 됐죠? 자, 일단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고 one step B step.